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실례할게요.
서핑 타임! 두 배로 갚아줄게요.
어이?
야!
헛? 에이? 어이? 호흡을 가다듬고. 유효타군요. 득점이네요.
두 배로 갚아줄게요. 파도를 일으켜봐요.
득점의 기회예요. 당신의 약점이 보이네요. 가장 대칭적인 화려한 점수를 바칠게요.
공격!
당신의 약점이 드러났네요.
이과의 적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두 배로 갚아줄게요. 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 으이? 와, 위험하잖아요.
어? 어이?
공격!
무효한 타깃 지점이에요. 검이 가는 대로 목표 조준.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제가 할게요. 시간 낭비하지 마.
서핑 타임!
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
멈추지 마세요.
제 각오와 신념을 느껴보세요.
지금이에요.
예를 갖춘 다음 당신의 약점이 드러났네요. 승부는 슬슬 마무리해야겠군요. 어이?
돌직구 공격!
검이 가는 대로 목표 조준. 당신의 멋진 순간을 가로채버렸네요. 어이?
공격 두 배로 갚아줄게요.
시간 낭비하지 마. 넌 이미 날 화나게 했어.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
점핑 타임! 공격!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실례할게요. 당신의 약점이 보이네요. 어이?
두 배로 갚아줄게요.
헥, 헛, 어이? 춤춰라. 잡념을 지운다.